좀 쉬했어.
절미 쉬했어?
아, 나 막 강아지들 색깔 막 다양하네.
<laughs> 맞네. 색깔 진짜 다양하네.
뭔가 아이고,
절미, 기력은 좀 나은가요? 응? 절미. <laughs> 이 새끼 이거 애교가 왜 이러면노?
응,
사람한테. 기력도 좀 괜찮네.
응, 좀 많네.
좀 낫네. 그래도 좀 걷네 이제.
응, 한번 더.
어, 시험 더 하네.
어.
<laughs> 절미야, 백희야. 아이고, 이 아픈 아들 천지다. 아이고, 바베시아에 사상충에 또 바베시아에. 석희는 사람한테 마음의 병이 있지요. <laughs> 멀쩡한 건 나는 입이 없나? 아이고, 절미, 기운 좀 괜찮아요? 응? 기운 좀 괜찮아요? 너는 귀도 그렇고 딱해 죽겠다, 야. 에휴. 절미, 들어가자. 절미 들어가자. 옳지. 들어가. 절미.
오케이, 빨리 들어가세요.
절미 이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옳지.
옳지.
절미 들어가세요.
오케이도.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어찌 이리 착하겠노, 아들이.
아이고, 착하다, 다들.
이거 약이야?
약 안에 섞었어.
아, 습식?
더, 더 부드러운 캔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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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했다.
옳지.
약을 먹어야 되는데, 절미가.
정말 맛있겠지? 맛있겠지? 먹는다.
먹네. 다행이다. 절미 밥 먹자.
부드러운 게 낫구나. 와구와구 좀 먹어라. 응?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와구와구 먹으세요. 약이 남았어요.
옳지.
아, 약 엄청 많은데.
안 먹어?
음. 조금 일부 먹기는 했는데 큰 알갱이를 지금 안 먹네. 음.
아하.
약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음.
자꾸 먹이게?
음. 지금 먹어.
아가 순애가 어, 좀 먹으려 하겠다 이거. 음, 먹네 먹네.
옳지.
먹었다 먹었다.
뭐 내 손에 뭐가 있나 애들이 왜 항상.
어, 먹는다 먹는다.
옳지.
어, 약 약.
어, 약 먹었어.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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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니, <laughs> 왜 다 내가 손으로 먹여야 먹냐고.
저거 약이야?
어. 잠깐만.
인도식이네.
<laughs> 옳지.
오, 어메야, 손으로 주니까 더 먹노?
그렇네.
희한하네.
어쩔 수 없다.
어,
이래 먹으면 뭐 이래 먹여야지 못 자겠다.
그래. 이래 먹는데 못 자노 먹여야지. 엄매야.
지금 이때는 이래가 먹여야 돼.
이제 그만 먹으려고 하나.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애기들 때문에.
자.
아이고, 잘하네.
내 손이 약손인가?
그렇네. 너 임마 먹어야 살아.
근데 부드러운 거 조금만 더 먹잖아. 저 영양제랑 이런 것도 다 섞었단 말이야. 좀만 더 먹어. 그렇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 먹네.
조금만 더 먹어, 조금만.
안 먹을 거래.
음, 다 먹었어?
어. 고개를 딱 돌리네.
응, 조금만 더 먹자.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아, 다 마지못해 먹는다.
영수이도 애기 그때 그랬다.
응, 맞아.
아팠어.
어, 저. <laughs> 아들, 어, 아들 왜 이렇게 활발해졌노, 갑자기. 아들 날라댕기네.
자기도 자기 힘들어.
어, 아들 갑자기 날라댕긴다. 엄마가 영양분이 좀 좋아지니까.
야, 이게 티가 이래 나는 것 같다.
어, 됐다. 됐다, 여보.
됐어?
어, 안 먹는단다. 찐득이 때나.
응.
끝도 없지, 뭐.
응. 목 있는 쪽이 진짜 많다. 어.
아이고.
지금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있다. 이게 막 오도오도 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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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맞아, 맞아.
우와, 또 있다. 또 있겠지 그래.
지금 아직 구천팔백 개 더 있을걸.
세 개면 그 정도 될 것 같다.
응.
그리고 약발이 좀 붙는가? 좀 죽어서 나오네. 여보, 일로 와봐. 얘 봐. 저 공중에 떴어.
진짜로 뜬 거가 밑에서 먹어라.
모르겠어. 잠깐만. 절미 잠깐만.
절미 나와봐. 아, 절미 들어가지 말고.
어, 떴다.
아, 진짜.
어, 보자.
와.
우와, 발이 공중에 떠 있는데.
와, 공중고양이가.
아, 귀여워.
와.
아, 짱 귀여워.
어쩌라고 있는데?
몰라.
찐기가 뭐하노, 저?
완전 떴어, 공중에. 절미 들어가고 싶은가 봐. 절미 들어가게? 열어봐라. 들어 공중진한다. 오, 꼈다, 꼈다.
어어어어
어, 귀여워.
어, 여기 어디요? 어, 여기 어디요? 어, 발이 땅에 안 되는지. 어, 여기 어디요? <laughs> 어, 엄마 안녕. <laughs> 발이 땅에 안 되는지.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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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되겠다, 되겠다. 아, 진짜 귀엽네.
아, 진짜 귀엽지?
어, 진짜 귀엽네. 오, 또 어디 가노? 입구가 있다, 이 양반아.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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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꺼내주라. 또 낑기다, 이가. <laughs>
공중부양했어, 또.
저게 좋은가?
글쎄. 나오고 싶은데 못 나가는 걸까?
그러니까.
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아 낑낑거리네.
그래.
아씨, 너무 귀엽다.
일단 뭐 꼬맹이가. 보물, 보물, 보물 끼가 어디 가노, 저?
이리 와, 자.
그렇지.
응.
한 개씩 먹고 새로 줍시다. 절미 잘 먹네.
응, 잘 먹네.
기다려, 나. 아, 우리 나를 침 봐. 아, 난 없어, 이제. 없어. 없어, 나는 다 먹었다.
<laughs> 다 먹었다고 간대.
다시 불러, 다시 불러야 돼. 나는 지금 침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어. 응.
석희 다 먹고.
응.
어, 절미 빨리 먹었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석희만 다 먹으면 다 먹었네. 석희는 도망도 안 가.
어, 얘 나랑 비슷해 보면.
어.
물고 그냥 지자리에서 먹어.
음. 도망가는 건 백희랑 오히려 곰순이.
응, 맞아. 오, 백희도 침을 한다.
<gasps> 백희. 오.
오.
<laughs>
응?
음, 나를 아빠한테 침 닦지 마. 침 닦지 마. 왜 침 닦냐? 어, 석희 다 먹었다.
다 먹어가는갑다.
곰순이는?
여기 있어.
다 먹었어?
응, 곰순이 아까 아까 다 먹었지?
자, 한 개씩 더 먹을까요? 다 앉으세요. 다 앉으세요. 절미, 절미도 앉으세요. 절미도 앉으세요. 옳지. 기다리세요. 백희. 곰순이.
딱 맞다. 끝. 끝. 없어요. 다 먹었어요. 좀 이따 또 먹읍시다. 절미도 끝. 없어요.
절미 빨리 적응하겠다.
꼬리 봐.
응. 신났지?
응. 애 상태도 처음보다 훨씬 좋아졌고.
맞지? 근데 아직 조금 힘이 없어.
응, 응, 응. 그 피가 그런데 뭐 어쩌노?
응. 아예 좀 비틀비틀해.
맞지, 절미. 음, 애교 부려요, 뭐.
어, 막 온다니까.
음, 음, 어이야.
와서 막 비빈다. 눈 맞춤도 잘해, 얘.
없어요, 절미. <laughs> 어, 없어요. 다 먹었어요. 없어요. 앉아봤자 소용없어. 없어. 한 개 더 줄까? 아, 야, 와 이래 환장을 하지.
잘 먹을 때 좀 주라, 여보.
음, 절미 때문에 너가 한 개씩 더 먹는 거다. 다 앉으세요.
엄마, 절미 이제 중간에 다 가로챘, 자리 딱 찼다.
그래, 앉으세요. 오늘 절미 때문에 한 개씩 더 먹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앉아야지. 그렇지. 잠시만요.
절미 봐, 여보.
절미 앉아야지. 절미. 석희. 오, 착하네, 백희. 석희 떨어졌는데도 안 건드렸네요. 절미 앉아야지. 어. 기다리세요. 절미. 한 개씩 더 먹을까요? 오늘, 너 오늘 너가 파티한다? 내가 원래 이만큼 안 주는데. 절미 앉아야지. 옳지. 그래도 앉아 모르더만. 금방 배웠네.
응, 응. 야, 틈틈이.
이거 섞일 거야.
와, 절미 어제랑 또 다르다.
응.
앞에 탁 와가지고 애들이 애들이 뺏어 먹지도 않고 하니까.
맞지? 기다리세요. 앉아야지, 절미. 끝! 다 먹었습니다.
진짜 없다. 다 먹었다.
진짜 다 먹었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먹었다. 없어요. 확인하세요. 없습니다.
<laughs>
끝. 가세요. 없어요. 백희 없는 거 봤잖아. 가.
귀여워.
젊은 좀 많이 먹었대.
절미 좀 많이 먹어야 돼, 얘는.
젊은 진짜 많이 먹어야 돼.
먹을라 할 때 좀 줘야 돼. 아유, 뼈 봐, 이거. 털이 기니까 뼈가 잘 안 보이잖아.
응.
근데 이게 만지면 더더더더더더더더더.
그래, 척추 다 만져진대.
어, 뼈 다 만져줘. 음.
저랬노? 공수이는 안 그랬나? 백희는 안 그랬나? 뭐 새삼스럽나?
새삼스레 또 볼 때마다 그렇다, 아들이. 응. 잘 먹어보자. 잘 먹여볼게.